안녕하세요. 3D운전교실 제작자입니다. 여러분, 오늘 드디어 저희 3D운전교실 유튜브 채널에 구독자 수가 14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와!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3D운전교실 이용해주시고 구독해주시고 정말 감사드려요. 정말 여러분들이 아니었다면은 이 3D 운전교실은 그냥 잠깐 스토어에 올라왔다가 잊혀지고 마는, 사람들이 듣도 보도 못한 그런 게임으로 사라져 버렸을 텐데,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또 소문도 내주시고 영상도 찍어주시고 그리고 이 오류도 알려주시고 어떻게 바꿨으면 좋겠다 얘기해 주시고 제가 힘들 때는 또 격려도 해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지금까지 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사실 여러분들이 어디에 살고 있는지 누구인지 제가 알지는 못하지만 제 마음속에 좋은 친구가 생겼다는 그런 느낌으로 항상 제가 여러분들 곁에 있는 것 같아요. 이 표현을 못하겠어요. 구독자분들에 대해서 어떤 표현을 못하겠어요. 제가 실제로 본 분들도 아닌데 분명히 저 혼자 있는 것 같지는 않고 여러분들하고 함께 있지만 또 제가 모습을 볼 수는 없고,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참 좋은 친구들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친구들한테 좀 재미있는 것들을 만들어주고 싶을까, 그런 고민들을 제가 항상 하고 있는데, 제가 아직은 초보 게임 제작자라서 기술이 없어서 빨리빨리 좋은 컨텐츠를 만들어 드리지 못하고 또 오류들도 많지만 그래도 이해해 주시고 즐거워해 주시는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부족하지만 계속 발전시켜 나가도록 노력하겠고요. 여러분들하고 더 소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서점에 가서 게임 만드는 관련 책들을 2권이나 샀어요. 좀 더 잘 만들어 드리고 싶어서 네트워크 이제 멀티 관련 책도 샀고, 게임 만드는 거에 대한 더 전문적인 지식을 알고 싶어서 책도 샀는데요. 여러분 지금은 부족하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성실하게 하나하나 만들어 가도록 노력할게요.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정말 저는 사실 이제 직장 다니면서 가정의 남편이고 아이들의 아빠인데 잃어버렸던 동심을 찾은 것 같아요. 제가 초등학교 시절에 정말 좋았거든요. 맨날 놀고 저희 집은 이렇게 돈이 많이 없어서 학원도 안 가고 맨날 놀았어요. <laughs> 밤늦게까지. 근데 이제 점점 이제 나이가 들고 이제 군대도 갔다 오고 직장도 다니고 이제 가정이 생기니까는 동심이 점점 사라지고 뭔가 걱정거리만 많고 뭔가 이제 막 저의 순진했던 그 마음들이 많이 사라졌었는데, 게임을 만들고 유튜버로서 이제 활동을 하니까 여러분들하고 이제 같이 지내는 것 같이 이렇게 생활하는 것 같이, 같이 하니까 소통하니까 점점 저도 그 어린 시절에 동심이 살아나는 것 같고 그 즐거움이 살아나는 것 같아요. 어린 시절이 되게 그리웠었거든요, 저는. 돌아갈 수는 없지만 참 즐거웠던 시절이었는데 여러분들 덕분에 저에게도 이렇게 즐거운 날들이 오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요. 제가 아까 했던 말처럼 <laughs> 여러분들이 몇 살인지도 모르고 여러분들이 어디 사는지는 모르지만 우리 같이 친구인 것 같아요. 구독자는 친구인 것 같아요. 좋은 친구. 예. <laughs> 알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감사하고요. 친구가 생긴 것도 감사하고, 아무튼 감사합니다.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디 계시든지 다들 건강하시고 좋은 일들만 많이 생기시기 바랍니다. 행복하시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3D 운전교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